노래하고 밥 먹어요? 밥 먹고 노래할까요? 해비님.
노래하고 먹을까요?
복님 한곡 때리삐. 어떻게 할까요? 밥 먹고 노래할까요? 어, 물수건. 물수건 어딨어?
밥 먹고 하시래.
아, 예. 그러면 밥 먹고, 예. 시원하게 노래 한 곡 좀 우리 복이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복이가 집에서 도시락 싸가 왔습니다. 예. 비빔밥. 반찬을 집에서 했어요, 복이가.
물 끄네? 햄버거 헹궈야지.
어, 어, 물 꺼내야지, 이거.
아, 근데, 어, 너무 무겁다.
어, 자, 물 부어주세요. 네, 됐습니다. 제 손이 약손입니다. 예. 제 손을 거치면은, 어, 보약이 되죠.
사랑해.
와!
또 나왔다.
어? 아!
아, 복님 때문에 오천 원 더해서 백 개 우리 니쿤이가 준 거 같네. 야, 밑에 건 먹어.
니코님 맞아.
밑에 거는.
뭐?
밑에 거 하나 더 집게 있던데.
아, 그거 아까 거잖아.
아, 아까 거야?
아까는 시간이 아까 거네.
맞나?
어.
어, 어. 자, 니쿤이 방금 저, 보, 보기 때문에 오천 원 더 얹어서 백 개 준 거 맞지?
아, 니코님 감사합니다.
그래.
더 넣어?
한 번만. 어, 됐어.
물 넣는다?
어. 어, 손으로 한 다음에 또 한 번 더 헹굽니다. 예. 제 손이 약손이에요. 예. 자, 니쿤이가 우리 보기 때문에 오천 원 더 해가지고, 어, 밥 넣어주세요.
밥부터 넣어요?
밥 시원하게 넣어주시고, 밥, 밥이 너무 많은 거 아니죠?
안 많지. 일 층, 이 층.
아! 밥만 한 솥인데? 좆됐다.
안 많아.
밥 양만 지금 한 솥인데?
안 많아.
안 많아요? 예, 알겠습니다. 안 많다네요.
어디에서 먹어요? 아, 복이가 집에서 싸가 왔어요. 예, 예, 예. 싸가 왔습니다. 도시락 싸가 왔어요. 네, 밥만 절반 들어갔어요.
야채는 어떻게?
아, 요, 요거는 주세요. 자, 오이 당근. 예, 씹어 먹는 오이 당근.
계란, 계란 넣어?
뭡니까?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몇 개입니까?
네 개. <laughs>
계란 후라이 네 개.
찌미채 어떻게? 젓가락으로 넣, 좀 넣을래?
어떡할까요?
넣어야지 조금.
이것도 비벼야 됩니까? 그러면
넣어야지.
장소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바닷가 아닙니다. 예, 예.
빙이 이거 센 거는 안 먹어요. 볶은 거 먹더라.
뭐
당근. 센 거 주면 안 먹어요.
센 거는 아주 센 건 아주 작게 해야 돼.
아, 그만 넣어, 씨.
작게. 예. 자, 진미채
시금치 다 넣을까?
다 주세요. 자, 시금치 다 들어갔습니다. 예. 어, 시금치 너무 많나? 몰라. 다 넣어. 똑같은 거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저 뭐야?
미역국 먹을래?
미역국 그러면 미역을 넣어야지.
어, 미역 넣자.
어, 국물을 마시고.
어.
밥이 어마어마하죠?
어묵볶음 넣어요.
어묵볶음.
됐어.
거기에 두 젓가락. 오 인분. 그죠? 일 인분, 사 인분. 그러면 오 인분이 맞죠? 잘 아시네. 여보, 오이.
어? 안 해. 김치볶음
자, 김치볶음.
넣어요.
자, 김치볶음 겁니다. 여보, 국, 국물 좀 따라줘야 되는데요.
국물 없어.
국, 줘보세요.
국물이 어딨어, 볶음이.
있죠? 왜 없습니까?
아, 묻히지 마.
네.
국물 없다니까요.
국물 있습니다. 지금 국물 다 들어가잖아요.
아, 지금 충분해, 이 김치 때문에.
예, 예, 예. 여보, 물수건 내가 닦아야 됩니다. 묻었습니다.
아, 진짜.
예.
자, 김치볶음 들어가고요. 미역 국물을 좀 넣어야 되죠.
어, 그래.
예, 예, 예. 반찬 또 뭐 있습니까?
완전 끝난 것 같은데?
야채 있다고 했, 아, 아닙니까?
아침 줬잖아. 이게 다야.
아, 이겁니까?
응.
아, 나도 알배추가 따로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예. 맛있겠죠? 프린세스, 예, 공주님 어서오세요. 자, 참치 한 통 넣어주세요.
국물 다?
당, 당연하지요. 비빔밥에, 그렇죠. 아, 참치 국물까지.
어, 이거 다 빼.
예.
한 개는 시금치 많이 들어갔어요.
예, 시금치 이빠이 들어갔습니다.
여보, 김가루는?
김가루 넣어야지요.
어. 어,
자, 김 주세요.
어, 이거, 그거 조심해.
알겠습니다. 자,
김 더 넣어?
어?
하나 더 줘?
하나 더 있나?
어.
당연히 하나, 하나 갖고는 안 되죠. 활용 점점 맞죠? 예, 예.
이거 뺐지, 여보, 이거 하얀 거.
예, 예, 예. 뺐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김가루 두 개. 자,
미역 줄까?
자, 미역 주세요.
야, 비빌 수 있어?
아, 주세요, 주세요. 자, 주세요.
응. 뭐야, 좀 샜네.
아, 괜찮습니다. 자, 평, 평평하게 주세요. 평평하게. 국물 흘리지 마시고요.
어.
평평하게. 스탠바이. 자, 흘리면 안 됩니다. 스탠바이. 자, 미역. 자, 미역국입니다. 미역국. 자, 미역국에 일단 미역부터 건져가, 미역을 많이 드셔야 뭐? 똥을 잘 산다는 거. 변비 미역으로 비코그린 필요가 없습니다. 미역 먹으면 비코그린이 필요 없이 변비가 해결된다는 거. 우리 여성분들 변비 많으시죠? 미역 드시면 됩니다. 예, 예. 미역 많이 드세요.
그만 넣어.
자, 국물 조금 넣어주세요.
어?
예, 됐습니다. 자, 비비도록 할게요. 흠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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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 아, 흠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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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 아, 흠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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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내가 해줄게.
아, 죄송합니다. 예. 안 비비지네요. 예. 힘이 없어가지고. 예.
물티슈 줘?
화면 조금 내려주세요.
물티슈 주냐고.
아, 됐습니다. 비비세요. 여보, 요 상에 올려가 비비세요. 예.
아, 여보, 이걸로 할게. 이거 비닐장갑.
아, 역시. 와, 역시 먹성, 식성. 아우, 그렇죠. 밥은 손맛이죠. 예, 예. 어? 음, 손맛이죠. 예. 어머니의 손맛. 예. 밑에 있는 밥 쳐 올려주세요.
응.
예, 예. 와, 야물딱지게 잘 비비네요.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복부인의 손맛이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진짜. 말 좀 앵간히 해.
아, 예, 알겠습니다. 조동아리 닥치고 있을게요. 예. 이만 노가다 가가지고 막 세면 좀 비비봤네.
아, 힘들어.
공구리 좀 비비봤어. 어.
됐어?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먹자.
잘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잘 쉬고 쉬고 들어가.
아, 좀 조용히 좀 해.
잘 먹겠습니다. 예.
응, 백 개를. 어, 여보, 먹지 말래. 아, 지린님 먹지 마.
아, 뭐야? 야, 한 모금 먹었는데 무슨 먹지 마야.
응, 자. 자.
야, 물개 매니저 줘.
응.
물개야, 잘할게. 어, 빨리 물개 빨리 매니저 줘.
응.
내 사랑 물개. 먹지 마가 웬 말이야. 매니저 줄게. 그래. 아유.
물개야, 내 마음 알지? 매니저는 이제 물개밖에 없다. 그래. 물개는 일 번. 어, 내 사랑 일 번. 그래. 아,
음.
국물 어때?
음.
보기가 오늘 미역국 했어요.
맛있어.
또 싸우면, 아, 아니다. 우리 물개가 원하기 전에는 항상 내 마음은 그대로. 당연하지. 내 장점이 뭐고? 변하지 않는 마음, 우뚝한 마음, 물개에 대한 사랑. 알잖아. 아, 톡으로? 알았어. 톡으로. 그래. 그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무, 무슨 날? 그게 무슨 말이야?
뭐 그날 없는데 물개님 우리? <laughs> 우리 싸운 적 없는데.
아, 카톡 한 날!
아.
아유, 생각도 안 난다. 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래! 난 막 하루 지나면 없다. 오빠야 뒤끝 없다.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알면서 와저라노.
먹을래 여보.
아, 그래. 역시, 아. 아, 톡으로. 그, 웃자고 한 말 아이가. 아, 난 또 뭐라고. 잊혀진 과거를 되새김질하네, 우리. 물개. 음, 그래, 알았어. 난 또 무슨 말이라고. 음. 여보, 진짜 비빔밥은 <clears throat> 밖에서 먹으니까 장난 아니네.
응. 응. 진짜.
어. 그래, 니꾸야, 내일 술 먹고 와가지고 복부인 방에서 나한테 그 지랄지랄 해라. 내일 하루는 내가 받아줄게. 가라! 내가 또 대인배 아이가. 니도 알지? 그래. 편하게 해라, 편하게. 어. 와, 역시 비빔밥은 집에서 먹으면 뭐 좀 그렇거든. 근데 바깥에서 먹으니까 확실히 맛있네요. 예.
라면 콜! 라면 요새 안 먹었어요. 라면 그리워요.
후식 라면 콜. 당연하지. 콜, 콜, 콜. 오.
와, 별미다. 아, 김비면인가 왕 큰 거 있던데. 그게 뭐야? 복을 부르는 부인. 그렇지요. 응축되어 있는 복은 다 여러분들한테 갑니다. 예예. 이쁘다잉 어서오세요. 이거 오 인분이죠. 라면 먹고 더불로 가. 음. 정명희가 누구야? 점검. 우리 물개는 후불, 후불. 니쿤이는 후불 안 되는데 우리 물개는 무조건 후불 가능하지. 편하게 해, 편하게. 어, 니쿤이는 안 된다. 어. 음. 적당히 물어.
응.
어, 그래, 여덟 시에 해라. 어, 알았다. 여, 여덟 시에 또 해라. 어.
노래해주라, 여보.
노래 콜. 그래, 그래, 그래. 오늘 너무 안 좋은 일 있나? 어, 그래, 노래 하나 해줘야지. 그래.
아, 니가 여덟 시에 또 준다며. 물개님 여자 줄게나. 여자는 아줌마지. 몇 년만 있으면 할망구다.
아우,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삐지게.
정명희님이 누구야? 어? 물개가 정명희야?
엄마 어딨어, 우리 방에?
왜 실명을 부르고 그래? 일부러 그러는 거야? 뭐야?
엄마 없는데? 아, 아.
그래, 어, 노래 생각하고 얘기해. 아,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못 먹겠다. 어, 끝. 아. 그래, 보기, 보기 생각해가지고 백 개 만원 줬잖아. 그래, 고마워. 알았어. 장난친 거야. 여덟 시에 준다길래 뭐 또 주는 줄 알고 그랬어.